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칠십 회 현충일을 앞두고 이 땅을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바친 순국 선열들의 발자취를 기억하기 위해 서울 동작동 국립서울현충원을 다녀왔습니다. 함께 보시죠. 우리는 조용히 머리를 숙입니다. 이 땅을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바친 이들을 기억하기 위해. 당신의 희생이 있었기에 오늘의 우리가 있습니다. 이곳에는 수많은 이름이 있습니다. 그 이름들 뒤에는 이야기와 눈물, 그리고 나라를 위한 사랑이 있습니다. 서울 동작동 국립서울현충원에는 무명용사탑이 있습니다. 그 아래는 이름 없는 전사자들의 유해가 안장되어 있으며 국민들은 이 앞에서 국가의 이름으로 그들을 기립니다. 무명의 희생자이지만 그 누구보다 고귀한 이름을 가진 이들입니다. 그 이름은 나라, 희생, 조국입니다. 그들은 이름도 없이 떠났지만 그들의 피는 이 땅을 지키는 이름이 되었습니다. 무명의 용사들이 있었기에 오늘 우리가 있습니다. 어디에 잠들어 있는지 아무도 모르지만 우리는 압니다. 당신의 자리는 우리의 가슴 속입니다. 기억은 추모로, 추모는 평화로 이어집니다. 우리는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지켜나가겠습니다. 묵묵히 나라를 지키는 이름 없는 용사들, 우리가 누리는 평화는 그분들의 희생 위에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채명신 장군이 사망한 후 장군 묘역이 아닌 사병 묘역에 묻힌 것은 파월 사병들이 잠든 묘역에 묻어달라는 유언에 따른 것으로 현충원 설립사상 처음이라고 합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